에이, 내가 비정상이지. B형이니까 비정상. 야, 날씨 좋다. 날씨 좋아. 어렸을 때 마음은 뭐를 해도 다 될 것 같고 막 그러잖아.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. 남동구 교통단속. 야, 오늘도 이게 불법 주정차 단속을 하고 다니는구나. 오늘 일정 청소, 변호사, 체육관. <clears throat>
특공무술, 언제적 특공무술이냐?
특공무술은 군대에서 하는 무술.
나 고등학교 때 저거 했어, 3년 동안. 쓰잘데기 없어.
내일은 뭐하나? 내일도 일한다. 내일 모레도는 뭐하냐? 내일 모레도 일한다. 비교할 수 없는 자신감이야. 특공무술. Cash Fun Joy English. 영어 학원인 것 같네. 진짜 오래된 동네야 여기. 어우, 애들 막 찾길로 막 걸어댕기고.
난 노래방 인터뷰 호프치킨 인터뷰야. 야, 진짜 오래된다. 80년대 그런 건 느낌.
인터뷰 저거 체인점이잖아 저거.
그래?
어. 저 투다리 같은 거 저거.
몰랐어 나도.
어, 야.
에이, 애들이 태어나서 또 우리나라에서 고생하지 말아야 될 텐데. 난 미래 걱정이야. 삼보빌라. 베델 복지 율솔 계란. 여기서 로또 1등 나왔나?
아유, 이런 데서 애를 키우는구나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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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빠가 돈 없으니까.
응?
아빠가 돈 없으니까 아들이랑 딸내미 데리고서 뭐 동네 한 바퀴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고 마네.
맞아.
나들이를 가가지고 체험을 시키고 말이야. 맛집 가서 밥을 먹이고, 어?
응.
바스키라비스 가서 야 골라 해야 되는데 말이야. 월드콘 하나를.
월드콘 하나로 승부 걸어야지 뭐.
애들은 좋다고 그냥.
애들?
어? 어.
너를 가둘 수 없어. 이러면 안 되지만. 야, 여기서 또 주차를. 대단한 아주머니들. 아저씨인가? 너를 가둘 수 없어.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잊고 싶다. 내가 이거 왜 찍냐면은 딸이 커가지고 봐라. 어휴, 차 나온다.
이제 옛날에는 사진을 많이 남겼는데 요즘에는 동영상이 최고인 것 같아. 범죄인 잡을 때도 CCTV잖아. 영상처럼 정확한 게 현재 나오지가 없잖아.
맞아.
UFO도 다 영상이 찍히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. 야, 여기는 주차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다, 그치? 여기 있다. 아, 저기 있다.
집 빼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박자야지.
나이스. 왔습니다. 여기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. 액션캠을 사야지.